우와, 노란색으로 완전히 완벽하게 캠퍼스를 깔았습니다. 지금 이 유채꽃 밑을 한번 보세요. 그 밑에 아주 약간의 초록색이 밑에 배경에 깔려 있습니다. 지금 그림을 그리면 밑바탕 색 다 끝났고요. 지금, 어, 노란색 점찍기로 지금 들어갔는데 완전 완전 완벽하게 디테일한 모드까지 들어갑니다. 여기가 어디냐면요, 포항에 있는 호미곶 둘레길, 둘레길 중에 일부분인데 유채로 이 계절이 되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찾아와서 사진 찍고 하는 곳입니다. 완전히 핫스팟입니다. 유채꽃, 우리의 본연의 모습을 찾으러 갑니다. 좀 더 가까이 가볼 예정입니다. 저 많은 사람들과 우리도 그 속에 묻혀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유채꽃을 쳐다보면 아, 서로 face to face 서로 말을 하고자 걸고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. 우리가 웃는 만큼 이 꽃들도 우리한테 웃어주고 있습니다. 아, 여기에 한흑구 수필 보리중이라는 시의 한 구절을 꽂아놨어요. 제가 드릴게요. 보리, 너는 항상 순박하고 억세고 참을성 많은 농부들과 함께 이 땅에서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. 한 흑구 수필 보리 중에서 나오는 한 구절입니다. 오와.
아니, 아니. 와, 여기서 보는 view는 또 어떤 모습이냐면요. 완전 수평선의 수평선에 그 위에 잔잔한 점들이 이동돼, 이동하고 있는 그 느낌입니다. 수평선, 저 멀리 보이는 바다의 수평선과 이 가까이서 보이는 노란색, 유채색의 수평선과 지금 평행을 이루면서 그 가운데 사람들로 인해서 생기는 그 그림의 풍경은 정말 장관입니다. 대작입니다. 대작. 아유, 귀여워라.
<laughs>
아, 또 앉아서 찍고.
여기는 소나무가 작품입니다. 사실은 이름 없는 소나무인데 지금 사람들에 의해서 아주 기념물이 된 것 같습니다. 모든 사람이, 모든 사람들이 저 배경을 두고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. 저 소나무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이름표가 붙지 않을까요?
꿀 말고 뭐고 먹는 거 있잖아.
그 아빠도 막 눈물이 난대. 그
좋은 것 같아요.
제주도보다 훨 낫죠? 제가 제주도 가봤는데요. 거기는 사진 찍는 그 스팟 논 하나만 딱 해서 그 구간, 구간별로 조형물 설치해 놓고 사진만 찍게끔 했는데, 여기는 자연 그대로, 그대로 남겨놓은 상태에서 사람들한테 즐기도록 아주 바둑판 형식으로 중간에 가운데 길도 만들어져 있어서 아, 너무 환상적이에요. 와, 이쪽에서 보는 그 햇빛을 반사해서 빛난 유채꽃 꽃잎을 보면 아주 구체적으로 보이지 않나요? 줄기도 보이고. 어마무시하게 큽니다. 와, 진짜 몽글몽글, 몽글몽글합니다.